안녕하세요. 저는 국경없는의사회 미얀마 미션에서 어, 인도적 지원과 관련된 대외 활동이나 어, advocacy를 담당하고 있는 김태은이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미얀마에서는 너무나 많은 분쟁 당사자들이 얽혀있는 그런 상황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경까지 진행했었던 그런 정규적인 활동들이 지금은 가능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지금 엠에스에프가 활동하는 지역, 그리고 활동하지 못하는 지역에까지도 많은 분들이 최소한의 의료시설이라든가 인도적 지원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미 작년 십일월부터 라카인 지역에서는 필수적인 이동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여러 가지 상황이 제약된 상황이고, 거기다가 저희가 사월에 사무소와 의료, 의약, 의약품을 보관하는 시설까지 전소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원래 진행하던 그런 의료 지원 활동들을 안전하게 진행할 수가 없다는 그런 판단이 선 상태에서 잠정적으로 사무소를 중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